안녕하세요. 맥주가 다 있는 방 Macdabang입니다. 오랜만입니다. 네, 음, 저희 집에 맥주 냉장고가 좀 여러 대 있는데요. 제가 어젯밤에 이렇게 맥주 냉장고를 뒤적이다가 좀 처음 보는 맥주를 발견을 했어요. 사실 옛날엔 관심이 없어서 그냥 모른 척하고 있었는데, 어, 요렇게 생긴 맥주. 네. 근데 사실은 요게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총 일곱 개의 캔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오늘은 일단 두 가지 종류의 캔만 따보려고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노던 몽크라는 brewery가 벅스턴 브루어리랑 같이 이렇게 콜라보를 해가지고 만든 이건 West Coast 아이피에이래요. 그리고 이건 노던 몽크 브루어리가 돈조코 브루어리랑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한 바바리안 필스너란 맥주입니다. 네. 어, 좀 찾아봤더니 이천십구 년 유월 정도쯤에 이 뭐 노던 몽크라는 영국 brewery인데 일곱 개의 굉장히 유명한 회사들이랑 콜라보를 해서 각기 일곱 개의 다른 스타일들의 캔을 만들었었더라고요.
어릴 때부터 많이 아파서 배꼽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정식으로 수입이 된 적이 없는데 저희 집 냉장고에는 있어서 여러분한테 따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일단 어, 필스너부터 따라 볼까요? 음! 가득 따라 볼게요. 음.
보이세요? 음. 아, 굉장히 맥아 향이, 어, 저는 이게 만들어진 지 그래도 육 개월이 지난 맥주라서, 그 게다가 좀 캔 맥주라서 향이나 이런 게 많이 죽어있지 않을까 좀 걱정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음, 음, 맛이 괜찮은데요? 음, 씁쓸한 맥아 맛이 그대로 살아있고 탄산감도 아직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좀 연하네요. 이렇게 보시면 네, 연노란색 라거 색깔에 하얀색 풍부한 거품 살아있고 아직 호평도 살아있어요. 자, 이제는 West Coast 아이피에이를 따라 볼게요. 어, West Coast 아이피에이는 그 원래 영국에서 만들었던 IPA 스타일이 미국으로 건너가서 뭐 East Coast 아이피에이랑 West Coast IPA 종류로 이렇게 뭐 나뉘어졌었대요. 그러니까 이제 뭐 굳이 굳이 뭐가 다르냐라고 얘기를 하자면 미국 사람들이 홉을 굉장히 많이 때려 넣어서 어떤 극강의 쓴맛을 추구한 그런 아이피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따라 볼게요. 네. 여기다가만 아, 이 색깔 보이세요? 색깔이 굉장히, 요거는 필스너고 요건 아이피에이인데 완전히 오렌지 색깔이고 탄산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예, 필스너보다 훨씬 더 많이. 거품도 약간 그 크림색, 좀 아이보리색을 띠고 있네요. 하얀색이 아니라. 이건 완전히 솔향이에요, 솔향. 하, 근데 솔향도 나고 뭐 자몽이나 그런 파인애플 향? 그런 과일 향도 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쓰지 않은데요? 그냥 어, 뒷모금이 좀 씁쓸하다. 좀 씁쓸하다 이 정도고 약간의 시큼함이 살짝 있다가 뒤가 좀 씁쓸한 그런 맛? 음, 네. 음.
어, 마시면 마실수록 쓰네요. 필스너는, 필스너, 필스너는 도수가 어, 사 점 칠 도, 알코올이 사 점 칠 도고요. 아이피에이는 칠 점 사 도입니다. 음, 그렇게 뭐 알코올 도수가 높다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역시 네, 뭐 씁쓸한 맛과 알코올 도수가 높은 걸 지향하는 게 West Coast 아이피에이래요. 오늘은 이렇게 두 개를 좀 몰래 따라봤어요. 원래 아이피에이랑 페일에일은 이렇게 캔이나 병에 담긴 이후로는 음, 삼 개월 안에 빨리 마셔야지 맛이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시간이 꽤 지났는데도 맛이나 호평 이런 것들이 아직도 살아있어서 굉장히 의외네요. 좀 유명한 브루어리라고 해서 그런지 기술력들이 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제 입맛에는 필스너도 좋았지만, 어, 이 아이피에이가 좀 덜 쓰고 맛있었거든요. 요걸 한 잔 IPA 잔에다 따라 드리고 다음에 만날게요. 오, 꺼. <laughs> 없어.